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대구 사십 년 전통 또 다른 탕수육 맛집을 찾아왔어요. 또 탕수육이라서 죄송합니다. 짜장면 오천 원, 짬뽕 육천 원, 탕수육 만 팔천 원이라고 적혀 있어요. 인테리어가 여기 완전 아재스럽지 않나요? 그런데 왜 저는 이런 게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여기 근데 웬 수족관이 있죠? 젓가락은 여기 왜 들어가 있을까요? 뭐 어쨌든 음식이 나왔습니다. 오늘 저는 탕수육과 짬뽕을 시켰는데요. 탕수육이 맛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여기 소스는 투명하면서도 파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탕수육은 소짜인데 둘이 먹기 양은 충분해 보이고요. 군만두도 서비스로 주셨어요. 탕수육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튀김옷은 아주 바싹 튀긴 옛날 튀김 맛이에요. 소스는 투명하고 채소의 단맛이 많이 나는 소스예요. 인공적인 단맛은 안 나고요. 전분이 적어서 튀김옷이 굉장히 얇은 그런 느낌? 네, 맛있겠죠? 포장도 되고 배달도 된대요. 소스에 한 번 더 푹 찍어서, 아, 군침이 돌아서 제가 말을 못하겠네요. 먹으면은 갓 튀긴 고소한 탕수육을 먹을 수 있어요. 아, 오늘은 아는 아재 오빠랑 왔어요. 입맛이 좀 비슷해서 데려왔어요.
맛있다.
요 바삭하게 튀겨진 고소한 탕수육을 또 먹고 싶어요. 그냥 여자들이 좀 좋아하는 맛인 것 같아요. 양은 소자라도 둘이 먹기 많아서 세 명이 드셔도 충분할 것 같거든요.
어, 여기도 맛있는데?
만 팔천 원이면 조금 소자치고 비싼 건가?
진짜?
네, 서비스로 받은 군만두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샐러드는 완전 옛날 사라다 그런 느낌 있잖아요. 저도 집에서 자주 해먹는데 굉장히 맛있었고 군만두도 탕수육 소스에 딱 찍어 먹어야지 제대로 먹는 느낌이라 푹 찍어서 냉큼 먹어볼게요.
여기 진짜 잘 튀기는 것 같아요. 튀김옷이 진짜 얇고 바삭바삭해요. <gasps> 드디어 짬뽕이 나왔네요. 너무 기다렸어요. 이날 진짜 추웠거든요. 김이 막 모락모락 나면서 막 밖에 있는 그런 포장마차 느낌? 어, 위에 후추가 뿌려진 게 좀 특이하죠?
이게 뭐야? 위에 뿌려진 이게 뭐야?
다른 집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이제 섞어볼까요?
와, 적게 달라는데 양 많네.
여기 면은 기계면이고 해물은 다른 집보다 좀 적은 것 같아요. 홍합이 안 보이죠?
음, 맛있어.
콜라 잘 안 시키는데 콜라도 한잔 하면서 좀 거하게 먹었어요.
음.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 엄청 시원하고 깔끔하고 개운한 맛이에요. 면이 진짜 많죠. 야채도 진짜 먹음직스럽고, 근데 대덕반점 짬뽕에 대한 사연이 있어요. 제 거 덜고 있거든요. 이 집이 워낙 짬뽕량이 많다는 얘기를 듣고 갔어요. 그래서 앞에 주-, 분이 주문할 때 적게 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강하게 반발을 했는데요. 그래서 적게 준 게 이 정도예요.
조심해.
둘이 나눠 먹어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짬뽕이랑 탕수육을 시-, 시켜서 둘이 먹으면 좀 남는 느낌? 완전 김만 보니까 포장마차의 느낌이 확 나는데 그 와중에 계속 저는 탕수육을 먹었습니다.
근데 다 배추, 양파가 아니라 이 배추, 파 이렇게 들어가 있어.
파 진짜 많이 들어가 있죠? 요즘 팥값이 굉장히 비싼데
음.
벌써 먹방을 시작했네요. 뭔가 좀 고독한 미식가 대구판 같은 느낌이 듭니다.
많이 안 짜다.
짬뽕면이 기계식으로 뽑기는 했는데 되게 부드럽고 촉촉했어요.
진짜 맛있다.
반죽을 굉장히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다른 짬뽕집이랑 비교해봐도 밀가루 맛이 덜 나면서 되게 부드러웠어요. 가까이서 한번 보실까요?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바삭한 예튀김 그리고 짬뽕은 대덕반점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재템인 이쑤시개도 꼭 챙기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